예, 반갑습니다. 진주시 이반성면 살고 있는 신철보입니다. 농사는 한 25,000평을 짓는데 고추를 한 500평 정도 심었습니다. 작년에 고추 농사는 탄저병도 오고 그 다음에 총채도 오고 이래가지고 세 번 정도 따고 나니까 병이 들어서 수확을 3분의 1도 못하고 막 그랬습니다. 올해는 탄탄하고 프로큐를 쳐보니까 응애도 없고 비리도 없고 현재까지는 작황이 참 좋고 만족합니다. 매주 금요일마다 쳤습니다. 그 약을 계속해서 치니까 그 총채가 사라지고 다른 데 번지지도 않았고 대체적으로 약이 잘 듣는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고추 농사를 지은 지가 오래됐습니다. 지금쯤 되는 것도 총채나 비리로서 상당히 그 고추 농사에 애로가 있는데, 올해는 약을 프로큐어나 탄탄이나 캡틴 그 약을 쳐보니까 실제 현재까지는 좋은 걸로 봅니다. 그 다른 데 번지지도 않고 현재 작황이 참 좋습니다. 매우 좋습니다. 만족합니다. 다른 약을 비교해 볼 때, 예년에 비교해 볼 때 이 약이 아 좋구나 널리 평가될 수 있도록 사람들한테 홍보할 수 있는 그런 이점이 있습니다. 아까도 말했다시피 그 총채도 오르고 이러는데 올해는 이 약을 써보니까 비리도 안 번지고 총채도 안 번지고 이래서 고추 농사를 짓는 사람한테 여러 사람들한테 홍보도 하고 좋을 걸로 그리 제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